1990년 보이저 1호는 태양계를 벗어나기 직전 명왕성 궤도 근처에서 지구를 향해 사진을 찍었습니다. 보이저 1호와 지구의 거리 61억 킬로미터. 홀로 저 멀리 떨어진 보이저 1호에서 한 장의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창백한 푸른 점, 이 사진의 이름입니다. 이 사진을 두고 칼 세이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점을 다시 보아라. 우리가 있는 이곳이다. 우리의 고향이자 우리 자신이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알고 들어본 적 있는 모든 사람이, 존재했던 모든 인류가 저곳에서 삶을 살았다. 우리의 모든 기쁨과 고통, 우리가 확신하는 모든 종교, 이념, 경제체제, 모든 사냥꾼과 약탈자, 모든 영웅과 겁쟁이, 문명의 창시자와 파괴자, 모든 왕과 농부, 사랑에 빠진 모든 젊은 연인들, 모든 어머니와 아버지, 희망에 찬 모든 아이, 모든 발명가와 탐험가, 모든 스승과 부패한 정치가, 인기 연예인들이, 모든 위대한 지도자들이, 모든 성인과 죄인들이 이곳 태양 빗속에 부유하는 먼지의 티끌 위에서 살았다.